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성령님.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는 살다가 터닝포인트, 즉 결정적인 전환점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위대한 터닝포인트를 만나는 사람은 그때로부터 인생의 새로운 방향을 찾게 됩니다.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는 성령 침례였습니다. 성령 침례를 받을 당시 저는 아직 초등학생에 불과했지만 성령 침례를 받기 전과 받은 후의 제 신앙생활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수님을 머리로만 믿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생각해도 마음 깊은 곳에 감동이 없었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도 눈물 한 방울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나니 제 가슴이 주님 사랑의 감동으로 가득 차서 이후 몇 년 동안을 예수님의 십자가만 생각해도 눈물이 쏟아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일찍 가서 같은 반 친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며 그들의 구원을 위해 매일 기도했습니다. 성령을 받은 후부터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한 순간이 없었고 어떤 일을 당해도 주님의 몸된 교회에 대해서 시험에 든 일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성령으로 침례 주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위대한 터닝 포인트를 원하신다면 성령의 침례를 받으십시오. 성령을 사모하고 기도하십시오. 저는 오늘도 저에게 성령 침례를 주시고 위대한 터닝 포인트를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